예전에는 출근하는 게 무서웠거든요. 왜냐면 출근하다 쓰러지면 어떡하나. 근데 지금은 퇴근하는 것도 무서워요. 잠들다가 못 일어날까 봐. 잠자는 게 이제 두려워졌죠. 잠잘 때 그런 생각 엄청 많이 들어요. 아, 내일 못 일어나면 어떡하지? 머리만 조금 아프면 어, 나 쓰러지는 거 아닌가? 다 갑자기 이렇게 쓰러지시는 분들이니까. 남의 일이 아니거든요.
이 물량을 몇 시간 동안 배달하시는 건가요?
지금 남아있는 게, 남아있는 구역이 지금 한 시간 반에서 두 시간 정도? 나가는 순서대로 이게 실어놔야지 이제 배달하면서 이게 차례대로 여기서 꺼내서 배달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이 택배보다도 이 등기가 많이, 등기가 사실 더 힘들거든요. 지금 남아있는 물량이 육십삼 건. 우리, 우리 팀원들이 이렇게 나눠서, 나눠서 해요. 나눠서. 이걸 겸배라 그러는데, 이게 제가 쉬면은 우리 팀원들이 나눠서 해야 되기 때문에 그 미안해서 쉬지를 못하죠. 그 예비 인력이 없어가지고. 정시 퇴근할 때도 있는데 못하는 경우가 제일 많아요. 정시 퇴근을 해도 아침에 항상 일찍 나오기 때문에 뭐 초과 근무가 항상 발생된다고 봐야죠. 예, 알겠습니다. 예, 예. 제가 지금 이제 여기 나갈 거 짐 싣고 있는데.
저희는 지금 학교 내 어쨌든 그 공공기관
네, 수고하세요.
올해만 아홉 분이 돌아가신 거예요?
네, 올해 아홉 번 돌아가시고 그 최근 오 년 동안은 백한 분 돌아가셨어요.
지금 소포 가시는 거예요?
아니, 법원 등기요.
아, 등.
등기예요, 이게.
그럼 만약에 등기 배달 갔는데 그 집에 안 계시면은 다시 다음날 가고 그렇게 해야 되나요?
예. 네, 다음날 다시 재, 재배송하죠.
그런 경우가 많이 있나요?
많죠. 요즘에, 요즘에 집에 사람들이 없어가지고
얼, 그죠?
최근 사망하셨던 분 사인이 어, 뭐 어떻게 됐었죠?
그냥 돌아가신 건데 원인은 이제 부검했는데 뭐 사유가 뭐 딱히 밝혀진 건 없어요.
부검을 따로 안 했어요? 없어요.
그런 분들이 많죠, 저희. 근데 주고 갔으면 좋은데 주고 갔어요. 네, 안녕히 계세요.
예.
네. 저 등기가 지금 세 번째 방문한 등기예요.
아,
아,
첫째 날도 없었고 둘째 날 없었고 오늘 할머니가 계시네요.
그럼 최대 많이 방문하셨던 게 몇 번이에요?
그러니까 일반 등기는 저희가 총 이 회 방문하고요. 그리고 예, 이,
아, 그 다음엔 그냥 찾으러 가야 되는 거죠.
아,
이틀 방문 후 <clears throat> 이틀 동안 안 계시면 우체국을 찾으러 오셔야 되고, 저는 법원 등기 같은 경우는 총 세 번, 세 번 방문하고 안 계시면은 바로 반송.
음, 음, 음.
우체국에 보관하는 거 없이. 그래서 내일 나갈 우편물 이게 구분 작업을 하는 건데, 일단은 칸에다가 넣어놓고 그다음에 이제 꺼내서 이제 순서대로 집집마다 이제 순서대로 이제 할 거예요.
내일 바로
예, 내일, 내일 다시 배송할 일. 그러니까 이 밖에서 봤을 때는 우리 집배원들이 그냥 배달만 끝나고 우체국 들어가면 일이 끝나는 줄 알아요. 근데 지금 이렇게 들어와서 또 우편물들을 또 구분을 해야지 그걸 갖고 내일 또 배달을 나가죠. 이 작업까지 다 끝나야 이제 우리가 퇴근을 하는 거죠.
이 작업을 매일마다 하시는
네, 매일, 매일, 매일. 지금 이렇게 다 개인별로 이렇게 다 구, 구분이 돼서 왔어요. 다 각자 걸로. 근데 예전에는 이게 다 섞여서 왔거든요.
이게 한 팀이
네, 팀이 섞여서 이거를 넣으면서 뭐 니 거, 내 거 이렇게 다 나눴거든요. 근데 지금 이게 기계화가 돼 있어서, 그리고 또 우정, 우정 실무원들이라고 이것만 구분해 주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러면 이 작업을 이렇게 해줘서 예전보다는 편해요. 내근 작업이 조금 더 빨라졌죠. 근데 대신에 이제 외근이 더 강도, 노동 강도가 더 세진 거죠. 밖에서 일하는 게.
일단 택배 물량이 엄청 늘었고, 그 예전에는 택배가 뭐 스무 개, 삼십 개 이렇게만 돼도 엄청, 엄청 많은 물량이었거든요. 근데 요즘에는 뭐 오십 개, 칠십 개, 백 개가 기본이니까, 그러니까 택배 물량이 많이 늘어서 이게 대면 작업이 많잖아요. 이거 대면 업무, 사람을 만나서 직접 줘야 되는 거, 등기 업무도 그렇고, 등기 같은 경우는 저희가 직접 서명도 받아야 되고, 그래서 그런 업무가 많이 늘었기 때문에 뭐 이, 이 우정사업본부에서 말하는 이런 통상우편물이 줄었기 때문에 뭐 할만하다, 이거는 저희 현장하고는 전혀 맞지 않는 거예요. 근데 오늘은 물량이 진짜 적은 날, 거의 없는 날이라고 봐도 돼요.
그래도 많이 하는 건 초과는
어, 그쵸. 그래도 여덟, 기본 여덟 시간 근무는 넘죠. 그래도. 이 정도만, 항상 이 정도만 돼도 할만하죠. 항상 이 정도만 꾸준히 돼도.
제일 바쁜 집배국은
그 동탄 우체국이 지금 그 신도시 늘어나서 거기는 지금 인근국에서도 지원 나올 정도거든요. 신도시가 늘어나면 이제 사람들이 입주를 하잖아요. 근데 증원은 그걸 따라가지 못해요. 인력은 그대로인데 사람들이 자꾸 다 이게 몰리니까, 그래서 거기는 뭐 열한 시, 열두 시까지 배달하고, 그래도 다 못해서 주말에 이제 인근에 있는 우체국에서 지원까지 나와요. 이게 그 부하량인데, 이게 기획추진단에서 이 부하량 갖고 인력 조정을 하지 말라고 권고사항이 내려왔고, 부하량을 게시하지 말라 그랬는데 이렇게 전국적으로 버젓이 이렇게 게시를 하고 있어요. 맞지도 않아요. 이 부하량 자체가 영 점 팔, 영 점 구, 여기 일 이런데, 근데 이게 저희 집배원들 입장에서는 영 점 팔이라서 해서 노는 게 아니고 이게 일이 돼야지 한 사람 몫이거든요. 근데 일이 넘는다고 해서 힘든 것도 아니에요. 이런 식으로 일 점 일삼. 이 사람은 힘들고 이 사람은 안 힘드냐, 그게 아니거든요. 다 똑같이 힘들어요. 이게 팀에서 꾸준히 그 팀에 있으면서 그 저희들끼리 구역을 조정해서 짠 거거든요. 어쨌든 이렇게 게시하는 것 자체가 잘못됐다는 거죠. 권고안을 완전히 무시하고 있다, 이거죠.